안녕하세요. 교통사고 보상 채널 중에 1위 채널이죠. 보상과배상TV입니다. 오늘 영상도요, 저번 영상에 이어서 교통사고 피해자들한테 진짜 꿀팁이 되는 영상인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어떤 사고일 경우 전문가 선임이 필요하고 어떤 사고일 경우 전문가 선임이 필요 없다라는 거 알려드렸죠. 안 보신 분들은 직전 영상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보상과 배상에 문의를 어떻게 하면 되냐, 사건 의뢰를 어떻게 하면 되냐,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이버에서 보상과 배상 검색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에 제가 상담을 할 수 있는 링크를 남겨드렸어요. 링크를 통해서 주셔도 되고요. 카카오톡에 보상과 배상 친구 추가를 하셔가지고요, 카카오톡으로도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 영구장애가 아니라 한시장애일 경우 전문가 선임 없이도 충분히 많은 보험금 받을 수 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그러면은 오늘은 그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보험사한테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먼저 영상 아랫부분에 좋아요, 그리고 짧게나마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교통사고 나서요, 뼈가 부러지거나 인대가 끊어져서 수술을 했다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은 한시장애입니다. 앞선 영상에서는 제가 어떤 경우가 영구장애 나온 거 말씀드렸었죠. 이거는 저희가 보상과 배상에서 소송도 수백 건을 진행했고 합의는 수천 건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 합의하고 소송 결과를 통해서 제가 통계적으로 알려드리는 거고요. 한시장애가 나온 사건은요, 오히려 소송을 하면은 금액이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시장애가 나오냐 영구장애가 나오냐 잘 판단하셔가지고 소송을 가냐 합의를 하냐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본격적으로 전문가 없이도 전문가 선임한 만큼의 합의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그걸 받으려면은 보험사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 우리가 골절이나 인대파열로 수술을 했다. 최소 장애는 한 3년 정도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보험사에서 최고 어느 정도 생각하냐, 한시장애는 3년 아니면 5년이에요. 5년 이상을 가기는 좀 힘듭니다. 예를 들어서요, 보험사가 5년 이상 간다, 7년 산정했다, 10년 산정했다. 그러면 그거는 영구장애인 거예요. 왜냐? 담당자 선에서요, 영구장애가 아닌 이상은 5년 이상 결제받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전문가를 선임한다고 하더라도요, 5년 이상으로 합의하기는 힘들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골절이 됐다, 그리고 인대파열이 됐다. 최소 3년, 최대가 5년이다. 그러면 3년 아니면 5년 금액으로 합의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요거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부위별로 장애율이 몇 프로인지 그걸 알려드릴 건데요. 보통 발목은 14%입니다. 무릎 쪽은 10%예요. 고관절 쪽도 13%입니다. 손목도 13%, 팔꿈치도 13%, 어깨는 18%예요. 그리고 척추가 골절됐다. 그럼 목부터 허리까지 있잖아요. 그 부위는 27%에서 32% 사이입니다. 이것만 기억해 두셔도 합의하는데 엄청 유용해요. 그리고 아까 한시장애 3년 아니면 5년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일단 5년으로 계산을 해보세요.
5년으로 계산을 하고 보험사한테 제시를 하면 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요, 장애율이 내가 무릎을 다쳐서 10%예요. 근데 월 소득이 500만 원이 달아가면은 500만 원 곱하기 10% 하면 50만 원일 거 아니에요. 그거를 3년, 5년 곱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내 합의금 부분의 장애 부분인 거고요. 두 번째, 장애 말고 뭐 있어요? 휴업손해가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급여가 500만 원이다. 세 달을 입원했다. 그러면 1,500만 원일 거 아닙니까? 두 달 입원했다라고 하면 1,000만 원인 거고, 그러면 아까 나온 장애 부분에 이 휴업손해를 더하라는 거죠. 그리고 플러스 향후 치료비 부분인데, 수술한 부위가 찢었다라고 하면 나중에 성형비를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보통은 센치당 10만 원에서 15만 원으로 계산해요. 자로 재보세요. 수술 자국이 얼마나 되는지. 10cm다 그러면은 150만 원, 20cm다 라고 하면 300만 원이 되겠죠. 자, 그게 다가 아닙니다. 나중에 핀 제거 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핀 제거비에 대해 산정해야 되는데 보통은 핀 제거비 보험사에서 250만 원 산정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핀 제거비 산정할 때요, 휴업손해 꼭 넣어달라고 해야 됩니다. 왜냐? 핀을 빼고 바로 퇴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때도 일주에서 2주 정도 입원을 하거든요. 그럼 휴업 손해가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그 돈까지 포함을 시켜달라, 이렇게 요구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위자료만 더하면 되는 겁니다. 약관에서는 최대 200만 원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위자료하고 휴업 손해, 장애 부분, 향후 치료비까지 다 더했죠. 장애 부분은 제가 뭐라 했습니까? 3년 아니면 5년으로 계산해라. 보험사는 분명히 2년, 3년 제시할 겁니다. 근데 나는 5년으로 된 계산 금액을 가지고 보험사하고 합의를 하라는 거죠. 자, 생각해 보세요. 전문가를 선임했어요. 3년으로 합의를 해요. 전문가 비용도 줘야 되겠죠. 근데 전문가 선임 없이 제가 아까 가르쳐드린 방법대로 5년을 보험사한테 요구해서 5년으로 합의한다 쳐요. 그러면은 전문가 선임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 합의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습니다. 내 장애가 영구장애인데 그거를 가지고 보험사에 5년을 제시해버리면 안 되겠죠. 영구장애를 전문가를 선임해야 되는 이유는요, 영구장애를 보험사 담당자가 결제를 못 받습니다. 요새는 담당자는 5년까지는 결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시장애인 거는 최대 5년까지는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영구장애인 걸 가지고 5년으로 합의해버리면 엄청 피해가 되기 때문에 내가 당한 부상이 영구장애에 해당하냐 한시장애에 해당하냐, 그것만 전문가한테 물어보시라는 거죠. 그거는 저희 사무실에 물어보셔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보상과 배상 검색하셔가지고 카카오톡으로 진단서, 엑스레이 사진 보내주시면요, 바로 아, 이거는 영구장애 가능하다, 아니면 한시장애다, 그건 답변 드릴 거예요. 자, 오늘 내용 이해하시겠죠? 제가 말씀드린 내용대로만 하면요, 전문가 선임 없이도 충분히 그 이상의 돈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 전문가 선임해서 별로 한 것도 없는데 금액도 안 올라갔는데 10%, 15% 수임료 줬다라는 경우 되게 많이 봤거든요. 피해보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이 방법들을 다 공개하는 겁니다. 저희 보상과 배상TV는요, 단순하게 인터넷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로 이렇게 방송하진 않습니다. 그 어디에도 이제 소개 안 되어 있고 블로그에서 볼 수 없는 내용으로 제가 방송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